오늘은 진짜 목사님을 모신 것 같아요. <laughs> 이틀 통틀어서 제일 우리 가운데 아주 가장 목회자다운.
어느 교회 출신이에요?
아이고. 예, 저희가
캐나다 동부지방.
내년도에는 우리 박 목사님을 강사로 모셔가지고 <laughs> 목회하면서 뭐 저도 설교를 하지만 동역자 설교를 가끔 이렇게 듣게 되면 생각지 못했던 굉장한 위로를 받습니다. 그래서 서로를 위해서 또 서로의 기쁨을 위해서 땀 흘리는 수고와 또 헌신해 주신 노력에 감사를 드리고, 뭐 공식적인 행사는 이 아침 그 경건회가 사실은 다 하고요. 감사님 나오셔서 이후에 지방의 일정이나 또 진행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정리하는 말씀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는 것으로 오늘의 폐회 순서를 대신하겠습니다. 송구영신 예배를 앞두고 있고 이제 돌아가시면 또 연말 뭐 아직 남아서 산더미 같은 일들 하시느라 또 숨가쁘고 바쁘실 텐데, 예, 그래서 오늘은 뭐 다른 오피셜한 건 없고요. 이 일이 끝나고 나서 최종적으로 정리하고 마무리한 후에 개별적으로 자유롭게 출발하시면 되겠어요. 감사님 나오셔서 인사 좀 해주세요.
아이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저기 교육부 총무님하고 우리 사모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 많이 다 수고하셨지만은 또 가장 디테일하게 혹시 뭐 착오가 생기지 않도록 아주 세심하게 관심을 써주신 그런 모습들이 이렇게 흔적들이 계속해서 2박 3일 동안 나타나는 것을 보면서 참 감사했습니다. 이게 몬트리올에서 이렇게 참여했는데 여태까지 안 온 게 좀 후회가 될 정도로 아주 큰 위로가 되고 또 좋은 쉼, 안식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전통적으로 우리 그 목회자 수련회가 계속 잘 진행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음에도 교육부 총무님이 우리 남궁 목사님이시죠. <laughs>
내년까지는.
내년에는 바꿔야 되는 건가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아니, 계속 하시죠.
후년까지 내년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면서 하면 되니까.
<laughs> 네, 그래서 또 내년도 기대가 됩니다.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또 우리 신은경 사모님도 아주 시간 시간마다 이렇게 촬영해 주셔서 이 기록을 잘 남기기 위해서 또 우리 홈페이지에 계속 업데이트 바로바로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너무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박수 한번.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한번 우리 찬양하고 우리 마치도록 하죠. 우리 옆에 분 손잡고 한번 다 알 수 있는 찬양이 뭐가 있을까요? 우리 찬양 혹시 뭐 교회에서 성가대 반주하거나 찬양사 아니 우리 동그랗게 한번 저쪽으로.
제발 이런 거 하지 말아요.
<laughs> 뭐 다 아시는 거 좀 누가 선창해 주실 만한 그런 찬양이 있으면 좀 같이. 목사님들 사모님들 모였는데 하나 정도는 있겠죠? 어떤 거?
그 사랑의 나눔 그 합시다. 사랑의 네, 시작.
어떻게 하는 거죠?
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믿음의 나눔. 믿음의 나눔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한 번만 더 친교의 나눔. 친교의 나눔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1월 17일 날 우리 그 신년 할애회가 우리 강림교회에서 있습니다. 그때 또 만나 뵙겠습니다. 이어서 또 2월 말이나 3월 초에 우리 지방회로 그래서 또 새생명교회에서 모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모든 여정 가운데 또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줄 믿고요. 또 우리 목회자 수련회를 마치면서 또 각자 이제 또 목회의 자리로 돌아가는데 오늘 박 목사님 귀한 말씀을 통해서 또 목자의 음성이라고 하는 또 말씀을 주셨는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고 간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2015년도 이렇게 은혜 가운데 마감하게 해주시고 2016년도 열어주셨는데 우리 한번 돌아가기 전에 우리 한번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고 돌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정말 주님의 음성을 놓치지 않는 양이 되게 해주시고 신실하게 2016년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도와주시고 그리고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해 주옵소서. 우리 한번 주여 삼창하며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난 연도 가운데.
우리를 보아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아름답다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우리 사역자도 우리 생활사도 많은 두려움과 아버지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의지하며 하나님의 어린 양을 아버지 감청하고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보이지 않아 두려워하며 보이지 않아 좌절하며 보이지 않아 생각하며 아버지 다시 한번 회개하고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주님의 음성 가운데 귀를 기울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모든 문제들을 주님 안에서 주의 아버지 우리가 맡기고 아버지 주님께 아버지 우리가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면 아버지 눈앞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버지 믿음 갖고 아버지 앞에 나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면 주님의 모든 가운데 아버지 아버지 넘어진 것입니다.
아버지 믿음 갖고 아버지 살아갈 수 있는 이 모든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음성을 듣지 아니하며 아버지 하나님, 지금 이들이 자라니 아버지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음성을 의지하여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 기뻐하라. 하나님을 기뻐하는 아버지 하나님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아버지 내 삶에 대해서 기뻐하거나 낙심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음성을 믿고 주의 음성을 의지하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심을 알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아버지 하나님 나갈 수 있는 아버지 저희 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가정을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모두 하나 되고 아버지 장로교를 아버지 하나님 부흥케 창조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나의 생각이 나의 계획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나의 판단이 아버지 그 길을 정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나의 감정이 주님을 정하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목자가 되어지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힘이 되는 이 가정을 새롭게
아버지 하나님, 저에게 귀한 양떼를 맡겨주셨기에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아버지 목자되심을 따라가도록 아버지 하나님 목자됨을 이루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양이 됨으로 목자됨을 이루기를 원하오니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김지현 목사님 기도해 주시고 또 제가 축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계셨기에 저희들의 삶이 있고 사역이 있었고 하나님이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인도하셨기에 올 한 해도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멘.
그리고 함께 동역한다라고 하는 그 기쁨 가운데서 모여서 격려하고 서로를 바라보면서 손을 잡으면서 힘이 되게 해주시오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사랑 붙들고 또 앞으로도 이끌어 주실 그 은총을 사모하며 하나님과 함께 가겠습니다.
아멘. 주여.
그리고 여기 함께 있는 우리 신앙의 동지, 사역의 동지, 삶의 동지들과 함께 가고자 합니다.
주여. 아멘.
저희들의 만남 가운데 늘 하나님을 만나는 그 기쁨 가운데서 서로의 만남을 헤아리면서 함께 걸어갈 줄 아는 귀한 사역이 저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새로운 도전을 하고 새로운 꿈을 가지고 새로운 출발을 이루게 하여서 하나님 앞에 다짐하기 전에 이 시간 함께 모여서 한 해를 정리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을 늘 풍족케 하여 주시어서 거룩한 다짐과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 안에서 살고자 하고 사역하고자 하게 되었을 때 힘 주시고 지혜 주시고 은혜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누려가는 저희들의 귀한 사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사랑하는 동역자들의 가정을 지켜주시옵시고 자녀들을 붙들어 주시옵시고 삶 가운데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풍성함을 누리고 체험하게 도와주시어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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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멘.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고 그 하나님을 보여드리고 제시하고 나눌 줄 아는 거룩한 비전의 사람들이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끝까지 목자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며 나아가게 하시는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 교통하심이 특별히 2015년도를 마감하면서 한자리에 모여서 서로 안식하며 쉼을 또 말씀을 나누고 또 은혜 받고 돌아가는 주의 귀한 종들, 또 사역하는 교회와 또 그 교회에 속한 모든 사랑하는 주의 성도님들과 또 교회가 앞으로 펼쳐질 모든 사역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옆에 분 한번 허그해 주세요.
예.
<laughs>